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라탕과 여기 타이거 라들러를 같이 먹어볼게요. 레몬, 자몽, 포멜로 이렇게 세 가지 맛이 있고요. 전 오늘 이 레몬 맛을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얼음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해가지고 전용잔에 얼음도 담아왔어요. 너무 시원해. 그럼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도 마라신이고요. 매운맛은 3단계고 나머지는 다 기본으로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룽지가 노즈워크 하고 있어가지고 약간 짭짭거리는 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. 와, 너무 맛있어. 대왕 동두부. 이 타이거 라들러가 마라탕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게 또 술이지만 도수가 2도 정도로 되게 낮은 편이고요. 그리고 탄산감도 좋아서 목 넘김도 되게 좋고요. 가벼운 느낌이에요. 이 조합 진짜 짱!
콘소세지.
일단 너무 맛있어. 왜 이렇게 맛있냐? 와, 더워. 쌍유진면 진짜 미쳤는데. 아, 다 먹었다. 안 돼. 마지막 남은 거 완전 끌어 모았어요.
오, 근데 자, 마지막 짠! 이 자극적인 마라탕이랑 상큼한 타이거 라들러 진짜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이게 도수가 높지 않아가지고 술을 잘 못 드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 이 조합 진짜 추천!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! 룽지는 자고 있어서 인사를 못해요.